여러분들 되게 솔직한 거 하나 보여드릴게요. 이제 수치적으로 보여드릴 거예요. 일러스트레이터, 그림 그리는 사람이 야짤을 왜 그리는지, 그리고 특정 분야의 그림을 왜 그리는지, 왜 그릴 수밖에 없고 그거를 못 끊는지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바로 보여드려서 이해시킬 수 있어요, 여러분들. 자, 보세요. 이거 이제 여기에서 보여드릴 거예요. 보세요. 캐릭터 디자인을 했습니다. 좋아요 11개 받았어요, 여러분들. 그런 상황이에요. 똑같이 스케치입니다. 똑같이 스케치예요. 스케치를 하는데 RT 3개랑 좋아요를 11개를 받습니다. 수인 캐릭터를 그리잖아요? 그러면 다릅니다. 수인 캐릭터를 똑같이 스케치만 해서 올렸어요. 반응이 얼마나 다른지 보여드리겠습니다. 반응이 보세요. RT는 많이 안 됐어요. RT 단 하나 됐습니다. RT가 단 하나 됐는데 저한테 좋아요를 42개 찍어줘요. 마음에 들어요를 42개나 찍어줍니다. 자, 이거 보세요. RT 3개에 마음에 들어요 11개 받는 그림 그리는 놈입니다. 평소에 RT 3개 받고요. 마음에 들어요 11개 받아요. 그런데 웬걸 똑같은 놈이 수인 캐릭터를 그리잖아요. 퍼리 캐릭터를 그립니다. 마음에 들어요를 42개나 찍어줬다는 겁니다. 여기에서 더 웃긴 상황이 하나 벌어져요. 여기에서 더 웃긴 어떤 상황이 벌어지냐면요. 여러분들, 제가 만약에 수인 캐릭터 일러스트를 완성하면 완성한 경우에는 반응을 몇 개를 받을까요? 자, 제가 수인 캐릭터를 완성을 했을 경우입니다. 이거 보이세요? 38개 RT 받고 좋아요 200개를 받았어요. 저는 살면서 좋아요를 200개 받아본 적이 없어요. 저는 평생 그림을 그려오면서 좋아요를 214개나 받아본 적이 없습니다. RT는 38개가 뭐야? RT를 10개 이상 받으면 좋아해요. RT 10개 이상 받으면 야, 오늘 RT 잘 됐다. 그래요. 자, 보세요, 여러분들. 그런 느낌입니다. 그런데 수인 캐릭터를 그리면 214개를 받습니다. 야짤을 그릴 때 이거보다도 반응이 셉니다. 일단 야짤을 그리면 반응들이 굉장히 격하고 구체적이고 빠르게 다가옵니다. 그 반응이 되게 빠르게 들어와요. 그래서 그림 그리는 사람들이 야짤을 못 끊고 이제 퍼리 그리는 분들이 furry를 못 끊는 이유가 반응이 좋아서예요. 제가 저렇게 그리는데 예를 들어서 자, 여러분들 똑같이 동물귀입니다. 동물귀 캐릭터를 그냥 디자인해서 올리잖아요. 자, 보세요. 제가 이제 평소에는 RT 2개 받습니다. 보세요. RT 2개 받고 좋아요 10개 받아요. 그래서 RT 2개 받고 좋아요 10개 받아갖고 아, 그렇구나, 10명이나 좋아해줬어 막 이러고 있는데 수인을 그렸더니 200개? 수인을 그렸더니 200개를 받습니다. 이거 보세요. 제 그림이에요. 둘 다 제 그림입니다.
둘 다 제 그림이에요. 이거 그렸다고 더 열심히 노력했고 이거 그렸다고 대충 그린 거 아닙니다. 둘 다 똑같이 노력했어요. 그런데 뭐가 달라졌죠? 이제 아, 나는 한 좋아요 한 12개 받으면 그래도 잘 나오는 거구나. 오늘 그림은 사람들이 그래도 좋아했구나 하고 만족하고 있었습니다. 근데 수인을 그렸던 이유는 정확하게 기억이 나지 않아요. 그런데 수인을 그리니까 웬걸 수인을 그렸어요. 그랬더니 좋아요를 214개 받습니다. 근데 여러분들 그림 그리는 사람들이 이렇게 반응을 바로 바꿀 수 있는 거, 그림체를 바꾼다거나 노력하지 않고 바꿀 수 있는 게 이런 특정 장르, 수인을 그렸을 때랑 이것보다 반응이 더 커지는 경우가 야짤을 그렸을 때입니다. 그것도 유명한 캐릭터의 야짤을 그리면 저것보다 더 격하고 크게 반응이 와요. 그래서 야짤 그리는 분들은 저거에 중독이 된 겁니다. 여러분들 극단적인 케이스가 맞아요. 좋아요 10개 받는 놈이 좋아요를 200개를 받아버리잖아요. 그러니까 상황이 달라지는 겁니다. 자, 이건 그냥 우연히도 그냥 수인 좋아하시는 분들이 우연히도 제 그림을 마음에 들어 하신 거일 뿐입니다. 아, 그런데 여기에서 또 웃긴 게 있어요. 아, 여러분들 이거는 진짜 개인적으로 웃긴 거예요. 자, 이거 보세요. 제가 간호사 캐릭터를 완성해서 올렸을 때가 올해 3월 7일입니다. 올해 3월 7일에 간호사 완성해서 시트를 그려서 올렸거든요. 좋아요 10개 받았습니다. 좋아요 10개 받았어요. 그리고 그 다음 날에 수인 캐릭터 스케치 했거든요. 스케치가 좋아요 71개 받았습니다. 이게 수치로 차이가 납니다. 제가 이제 한 가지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게 있습니다. 여러분들 그림을 그리시잖아요. 전략적으로 한 번쯤은 수인을 그려보세요. 수인 팬덤 분들이 수인 일러스트를 보면 반응을 크게 해줍니다. 물론 이제 수인을 좋아하는 분들에게 그림이 전달이 되어야 되겠지만 만약에 전달이 될 수 있다면 효과가 확실히 있습니다. 누가 봐도 정성은 간호사가 더 들어간 상태예요. 수인 캐릭터도 언젠가는 정성이 들어가긴 하겠지만, 그죠? 그런데 이제 예를 들어서 완성 빡세게 해갖고 좋아요 10개를 받아요. 이거 그리고 아 근데 이거 짤이 되게 웃깁니다. 3월 7일에 좋아요 10개 받고 오늘 좋아요 10개 받았다 그랬는데 다음날에 수인 캐릭터 그리고 71개 받아버리면 이제 뇌 속에서 갈고리가 생깁니다. 뇌 속에서 갈고리가 생겨요. 물음표가 딱 뜹니다. 뭐지? 야, 이거 아직도 기억하는데 이거 올렸을 때 제가 이제 어떤 생각을 했었냐면, 야, 이거 왜 좋아요 찍히냐? 야, 왜 RT가 계속 찍히냐? 왜 좋아요가 끝나질 않지? 그래서 보시면은 그렇게 딱 하다가 이제 중요한 게 있습니다. 그렇게 딱 하다가 이제 얘를 완성을 하잖아요. 얘를 완성을 했다고 올렸더니 좋아요가 214개가 찍힙니다. 아니, 얘를 완성을 했더니 좋아요가 214개가 찍혀요. 214개가 찍힌 상태에서 그거를 이제 경험을 하다가 이제 평소에 그림을 그립니다. 자, 왜 수인과 야짤러로 타락을 하는지 보여드리고 있는 겁니다. 이제 이 상황에서 이 오니메이드를 디자인했다고 올렸어요. 이번엔 심지어 채색도 했습니다. 심지어 채색도 했어요. 좋아요 12개 받았습니다. 그 상황에서 이제 또 수인을 그렸어요. 또 수인을 그렸는데 이번 수인은 좀 열심히 그린 수인이었습니다. 자, 보세요. 수인을 그렸어요. 이 캐릭터를 그렸습니다. 수인 이 캐릭터를 그렸어요. 수인 캐릭터를 그렸습니다. 자, 리트윗 32개 받았고요. 좋아요 140개 받습니다. 여러분들 저 평균 10개 받는 사람이에요. 10개 받는 그림쟁이입니다. 어? 이번에는 왜 10개였을까? 이거 설마 수인을 그려서인가? 하고 수인을 그렸어요. 수인을 그렸더니 마음에 들어요가 또 149개를 받았습니다. 어? 149개? 와, 이게 솔직히 말씀드리자면 수인을 안 그릴 이유가 뭐가 있을까요?